안녕하세요. 프리랜서들이 만나고 싶은 사람을 대신 만나드리는 코너 플레터가 만난 사람입니다. 저는 플랭킷의 백종원입니다. 오늘은 다양함이 존중받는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시는 자캐오 신부님을 만나 뵙고 같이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하신 그 두 부류의 사람들 중에서도 저도 실제로 프리랜서에서 만났던 분들이 좀 있으시거든요.
네.
근데 보면은 그분들이 얘기하는 게 우리가 세금은 낸다고 내는데 좀 권리를 보장받지는 못한다, 그런 얘기를 좀 하시긴 하더라고요.
그렇죠. 네네네. 네네.
그리고 이주민 분들이라든지 성소수자분들이 일터에서 일하시는 분들이잖아요.
예.
사회에서 꼭 있어야 되는 분들이기도 하고, 그런데 실제로 보장을 못 받은 사례가 좀 많다고 들었어요.
음.
실제 사례가 최근에 뭐가 있을까요? 네.
이게 뭐 대표적으로 다양한 사회적 소수자분들이 세금을 낸다라고 얘기를 하면 사람들이 끄덕끄덕 하다가도 미등록 이주민분들이 세금 낸다 그러면 다들 이렇게 갸우뚱하세요.
네. 네. 네.
무슨 말이냐고.
네.
아주 단순하게 얘기하자면 우리 여러분들 지금도 편의점 같은 데 가서 이렇게 음료 하나를 사더라도 이렇게 영수증 보시면 밑에 부가세라는 게 붙잖아요.
네. 부가세 붙죠.
예.
네.
기본적으로 그것도 세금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예.
프리랜서들이 싫어하는 부가세.
아, 그렇죠.
<laughs> 네.
<laughs> 굉장히 싫어하는. 예.
네.
한국 사회에서 이 한국 땅에서 발 딛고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은 각종 형태로 세금이 부과되고 있어요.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소위 얘기해서 그 등록된 번호가 있어서 부여된 번호가 있어서 내는 세금들도 많지만 그렇지 않기 때문에 내는 세금들도 꽤 많이 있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그런 측면에서 미등록 이주민들도 분명히 어떤 형태로든 다양하게 세금을 내고 있다라는 것들을 이번 기회에 좀 확인했으면 좋겠고요.
네. 네.
더불어서 그런 측면에서 가장 대표적인 사례가 이제 제가 두 개만 말씀드리자면, 이번에 저희 용산 나눔의 집도 적극적으로 이제 그 목소리를 냈던 것 중에 하나인데, 마스크 오부제라고 표현하는 공정 마스크 이제 판매를 하면서 오부제를 했을 때 그때 많은 분들이 이제 저희가 이 이제 캠페인을 펼쳤을 때 당황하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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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냐면 미등록 이주민 마스크 후원과 모금 캠페인을 제가 벌였거든요.
네.
무슨 얘기냐? 미등록 이주민 분들은 아까 얘기한 것처럼 그 부여된 넘버가 지워진 상태에서 살고 계신 분들이기 때문에 이분들은 기본적으로 넘버가 없는 거예요.
네. 네. 네.
근데 공적 그 마스크제 했을 때, 오부제 했을 때 어떤 형태로든 자기를 증명할 수 있는 뭐 운전면허증이든 뭐 건강보험이든 뭐든 간에 그 넘버가 없으면은 이분들은 마스크를 살 수 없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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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는 미등록 이주민 분들은 기본적으로 마스크를 살 수 없었게 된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공적 마스크를 접근 자체가 차단돼 있었던 거예요.
그죠. 아, 네.
뭐 이렇게 얘기하면은 아니 그냥 좀 비싸더라도 뭐 마트 같은 데 가면 그냥 구입할 수 있는 거 아니야 이렇게 얘기하는데, 미등록 이주민 분들이 기본적으로 한국 사회에서 프리랜서 분들도 많이 그렇지만 근무 시간대가 일반 사람들하고 되게 다른 시간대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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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미등록 이주민 분들은 3교대에서 새벽 시간에 근무한다거나 이런 분들이 많은 거예요.
그렇죠.
예.
네.
그러다 보니까 이분들은 큰 마트 같은 데서 마스크를 살 수도 없는 상황인 거죠.
네. 네. 네.
그리고 주로 산업단지 같은 데서 사는 분들은 통제된 기숙사 같은 데서 사시기 때문에 자유롭게 이동이 자유롭지 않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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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다음에 뭐 어촌이나 농촌에서 일하는 분들은 더 자유롭지 않죠.
네. 네.
그러니까 이분들은 또 하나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용산 나눔의 집을 중심으로 해서 몇몇 단체들하고 함께하고 있는 성소수자 주거권 문제인데요. 보통 사회적 소수자들이 그 사회에서 받는 혜택 중에 하나가 뭐 주거라든지 뭐 의료라든지 뭐 교육이라든지 이런 것들에서 일정한 뭐 급여를 받는다거나 지원을 받는 거잖아요. 그중에 대표적인 게 한국에서는 공공임대 아파트 같은 사례인 거죠. 뭐 대표적으로 다양한 형태의, 그러니까 이제 가시적으로 성소수자임을 알 수 있거나 또는 직장 내에서 본인이 성소수자인 게 들킬까 봐 또는 뭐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서 그 안정적인 소득을 얻지 못하는 사람들 같은 경우는 제가 살고 있는 공공임대 아파트 같은 혜택이 있으면 굉장히 좋잖아요.
네. 네. 네네.
그런데 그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성의 가부장제 중심적인 한국 사회 속에서는 공공임대 아파트에 들어가는 이 그 기준들 있잖아요.
네. 네.
그 기준들에도 성소수자분들이 기본적으로 그 해당 사항이 아예 없죠.
그렇죠. 저도 신혼부부인데 이제 신혼부부도 들어가려면 애 한 명, 두 명 정도는 낳아야 <laughs> 애 들어갈 수 있는데, 그 이제 뭐 성소수자 커플 같은 경우는 아예 들어가지도 못하는 그런, 진입장벽이 너무 높구나.
그렇죠. 나아야지 난다 뭐 이런 식으로. 예. 그럼요. 예. 예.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한국 사회에서 이야기하는 한국 사회에서 이 사회경제적 안전망을 구성할 때 상정하고 있는 이 모델이 아까 얘기한 것처럼 이성애 중심의 가부장 사회 중에서도 소위 얘기해서 아이를 어느 정도 낳아야만 되는, 그러니까 이런 걸 기본값을 하고 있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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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저희 같은 경우도 사실은 제가 결혼 16년 차인데 저희는 아이를 낳지 않기로 약속하고 결혼을 했거든요.
네네, 네,
정확히 얘기하면 결혼해서 아이를 낳지 않기로 이제 합의를 한 거죠.
네, 네,
그러니까 아이를 낳을 수 있으면 낳지 않고 살자고 한 건데, 그렇다 보니까 이번에 공공임대 아파트 저희 지원했을 때도 굉장히 많은 부분들이 있어서 더 많은 점수를 받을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둘만 살기 때문에 <laughs> 예, 나이 많은 사람들이 둘만 산다 그래서 굉장히 위험했었어요, 사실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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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아,
그래서 이런 것들만 보더라도 한국 사회가 얼마나 다양성을 존중하지 못하는 사회인지, 굉장히 획일화된 사회인지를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거죠.
아. 다양한 사회를 존중받기 위한 운동을 해오시면서 좀 기억에 남는 사례 같은 게 있으면 좀 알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가장 최근에 했던 이 그 미등록 이주민 그 마스크와 위생용품 모금 캠페인 같은 경우가 이제 뭐 대표적인 사례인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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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이런 에피소드 같은 경우는 실제로 이제 제가 그 저희 미등록 이주민 친구들한테 이제 가끔 그 리더들한테 제가 주로 이제 전화를 하죠.
네, 네,
그분들 워낙 한국말 잘하시기 때문에 <laughs> 이렇게 통화를 하는데 거의 이제 전화 끊을 말미에 굉장히 조심스럽게 말을 꺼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저희 나눔의 집 자체도 이제 가난하다는 걸 알기 때문에 제가 지금 상근자가 없이 이제 그 반상근도 없이 이제 그 자원봉사 체계로 해서 저 혼자 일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네, 네. 일당백으로. <laughs>
그런 그 가난한 분들과 함께하는 활동들이라든지 그다음에 뭐 성소수자분들, 그다음에 미등록 이주민분들하고 함께하는 일을 저 혼자서 이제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네. 아이고, 네,
그리고 이제 저희가 가난하게 살고 있는 거 아니까 늘 이 미등록 이주민분들이 되게 조심스러워하세요.
네.
무슨 얘기를 할 때.
아,
그럴 때 되게 조심조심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직감적으로 직감이 와서 마스크 혹시 구했냐고 물어봤더니 바로 이제 되게 조심스러운 목소리로 물어보더라고요.
네, 네. 네.
예, 파더?
아,
마스크 구할 수 있어요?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
어, 네.
제가 그때 이제 쿵 한 거죠. 아니나 다를까 역시나였구나 싶어가지고 제가 그래서 그 통한 내용을 해가지고 이렇게 글을 올리고 이렇게 했는데, 그래서 한 3, 4주 정도 저희가 이제 모금하고 후원 캠페인 했는데 아마 근 한 천 몇백만 원 이상이 모였고, 후원 물품까지 하면은 거의 2천만 원 이상의 물품이 모였어요.
음, 어, 어, 감사하네요, 진짜.
그래서 너무 감사하죠. 예, 그래서 한 900명 이상의 미등록 이주민분들한테 세트로 배분이 된 거죠.
네, 네, 네.
이렇게 한 개씩 나간 게 아니라 세트로 해가지고 한 달 정도 저희 식으로 하면 생존 키트식으로 이제 묶어서 첫 마스크 몇 장, 일회용 마스크 몇 장, 성소수자 이렇게 묶어가지고 한 900세트 이상이 지금 배분이 됐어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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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런 것도 저희한테 굉장히 의미 있는, 최근에 했던 의미 있는 사례고요.
네네,
꼭 말씀드리고 싶은 사례 중에 하나가, 제가 이제 이 미등록 이주민분들하고 함께 하는 일도 하지만 아까 얘기한 것처럼 성소수자분들하고 이제 계속 성소수자 인권과 연대하는 일을 계속 하고 있는데, 제가 어쨌든 종교인이잖아요.
네, 네, 네,
그러다 보니까는 많은 분들이 이제 알고 계신 것처럼 특히 이제 종교 영역이 이 성소수자분들한테 특히나 배타적인 그룹 중에 하나인 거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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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물론 모든 종교가 그렇진 않지만 특히 이제 한국의 보수적인 개신교회가 많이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이제 여러 가지 일간지나 여기서 인터뷰를 하고 나면 이제 오만 가지 일들을 겪어요.
네, 네, 네,
예.
아, 네, 네, 네네,
제가 이제 페이스북 <laughs> 같은 거를 이제 주로 업무용으로 하고 있는데, 페이스북 같은 거 하면은 이제 온갖 메시지로 이제 전도하는 메시지들이 오거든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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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수 믿으라고 전도가 아무리 그래도 이제 목회자한테 이제 <laughs> 예수 믿으라고 이제 뭐 이렇게 오기도 하고 하는데, 그러다가 반복적으로 제가 받는 메시지 중에 하나인데, 그 이제 어떤 메시지가 되게 인상 깊었던 메시지가 있었는데, 자기 얘기를 쭉 하는 거였어요.
음,
그래서 저를 뭐 만날 수도 없고 뭐 이렇게 가기도 어렵지만 신부님의 활동을 통해서 굉장히 위로를 받는다, 고맙다, 늘 존중하는 활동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다.
음, 음, 음,
그러고 제일 마지막 줄에 이런 표현이 들었는데, 신부님 사라지지 말아주세요 라는 표현이었어요.
음,
네.
어,
저 지금도 이제 사실 약간 울컥한데, 사라지지 말아주세요라는 메시지가 이제 저한테 하는 메시지만은 아니겠죠.
네, 네, 음, 음,
아마 자기 자신한테 하는 메시지이기도 할 것 같아요.
음,
그분들 입장에서는 그런 저의 존재 자체가 또 늘 불안하고 위태로운 거죠.
음, 음, 음,
사실은 언제 사라지지 않을까. 그래서 이 사라지지 말아주세요 라는 이 메시지는 저한테 굉장히 묵직한 메시지이기도 하고, 제가 사회적 소수자분들하고 연대하면서 이 다양함이 존중받는 사회를 위해서 일해야만 되는 되게 중요한 이유이기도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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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저는 사실 뭐 마찬가지로 그래서 이 영상을 보는 프리랜서 분들이 꼭 되게 여유로운 분들만 있는 건 아니잖아요.
네. 네. 네.
오히려 그렇지 않은 분들이 더 많죠.
그렇죠. 네. 네.
그분들한테 꼭 얘기해드리고 싶은, 제가 응원의 메시지이기도 해요.
네.
우리 사라지지 않았으면 좋겠다.
사라지지 말아주세요.
우리가 사라지지 말고 이 사회를 바꿔 <laughs> 버렸으면 좋겠다라는 메시지 꼭 드리고 싶어요.
네. 네.
아무튼 네, 그렇습니다. 네, 네, 네.
그럼 마지막으로 이제 질문 하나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네. 이제 신부님이 사실은 이런 사회 다양성이 존중받는 사회, 그러니까 다양성이 존중받는 사회를 위해서 여러 가지 활동을 하면서 굉장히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힘들 텐데, 그럼에도 이 일을 하시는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 왜 이 일을 하시는지 한번 좀 설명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앞에 말씀드렸던 미등록이주민 리더와 통화했을 때 그 짧은 침묵.
네.
사실 그 짧은 침묵이 얘기해 준 게 너무나 많거든요.
네.
그런데 그 이야기를, 그 어려움을 누군가에게 얘기할 수 있다는 그거는 사실 어마어마한 힘이에요.
네. 네.
우리가 서로가 서로를 살아가게 하는 힘이 되는 거죠, 사실은.
네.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그런 어떤 그분들의 침묵과 도움을 요청할 수 있는 어떤 존재이자 공간으로서의 나눔의 집을 제가 함께 동행하고 있다라는 어떤 자의식이 일단 좀 크고요.
네. 네.
그런 측면에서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사라지지 않는 존재로서 있어야 되겠다라는 것도 있고요.
플레터가 만난 사람, 오늘은 성공의 자캐오 신부님과 함께 별난 사람들은 사회에서 조용히 있어야만 하나요? 라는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다음번에도 비슷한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할 건데요. 다음번에는 조금 더 어떻게 지금 우리가 살아가야 되는지 그 부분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플레터가 만난 사람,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